들꽃으로 삼으리. 소망 홍기표. 나 꽃이 되어 살으리라. 강산의 지천으로 피고 지며 이름 모를 들꽃이라네. 들꽃을 몰라준들 어떠하며 꽃이기에 피고 지는 것이네. 꺾인들 어떠하며 손에 들고 기뻐하네. 누군가의 기쁨인 것을 바람에 구르고 나르네. 우연히 씨앗이라도 남겨지며 여름날 울타리에 꽃으로 피어나리라. 노하신 소망 홍기표. 나를 책망하시고 분노로 나를 정케하네. 화실이 나를 찌르고 진리는 나를 심히 누르시네. 내 살에 성한 곳이 없고 죄로 인해 내 뼈에 평안함이 없네. 죄악이 내 머리에 넘쳐 무겁고 상처가 썩어 악취 나오니 우매하여 감당 못하네. 아프고 심히 구부러지며 슬픔과 열기 가득하고 피곤하며 심히 상하니 마음이 불안하여 신음하네. 행위 소망 홍기표. 나의 행위를 조심하며 혀로 범죄하지 아니하네. 악인이 있을 때 내 입에 재갈을 먹이시며 선한 말도 많으니 근심이 더 심하네. 내 마음이 뜨거워 읊조릴 때 불이 붙으며 종말과 연한을 알게 하시니 나의 연약함이네. 나의 날 한 뼘 길이 되시고 나의 일생 없으며 든든히 서 있어도 진실을 모르니 모두가 허사이네.
진실로 그림자같이 헛된 일로 소란하며 재물은 쌓아나 누가 거둘지 알지 못하네. 흘러 흘러 소망 홍기표. 강물은 흘러갑니다. 세월로 흘러갑니다. 친구는 흘러갑니다. 만남도 흘러갑니다. 인연은 흘러갑니다. 희망도 흘러갑니다. 생명도 흘러갑니다. 영원히 흘러갑니다. 하늘로 올라갑니다. 천국으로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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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노래 소망 홍기표. 노래는 정직한 내가 마땅히 하고 연주로 진리께 감사하며 열절 악기로 노래하네. 진리는 정직하고 행하시는 모든 일은 다 진실이네. 공의와 정의 사랑하시고 진리로 지으며 입기운으로 이루시니 견고히 서네. 진리로 온눈이 보시고 나의 인생을 살피며 진리가 거하는 곳에 세상 거민들을 살피시네. 진리는 모두의 마음을 지으시고 많은 군대로 평화를 얻은 나라 없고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 평화를 만들지 못하네. 국민행복 5천까지 2231번 소망 홍기표. 심각한 코로나19는 나의 삶 속에 들어오네. 나라가 어렵다고 한들 나는 할 일이 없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줄 때 그들은 내 가족을 빼앗아 가네. 사랑하는 내 가족, 보고 싶은 엄마, 이제는 볼 수 없기에 너무 힘드네. 신학을 만드는 이름 없는 들꽃들, 그대를 기다리고 기대하네. 사랑하는 그대, 나라가 있기에 슬프지 않고 기쁘며 행복하네. 국민행복 5,000가지 2232번 소망 홍기표. 코로나19 생소하던 너는 어디서 왔기에 나를 힘들게 하네. 코로나 눈으로 입으로나 들어가는 너는 미운 오리 새끼네. 황사로 미세먼지로 너는 어저께도 나를 유혹했고 나는 내가 싫다. 다시는 나를 아는 척하지 말라. 님을 향한 내 마음에는 맑은 물 아리수, 맑은 하늘 서울시를 영원히 사랑하리라. 아, 국민행복 5,000가지 2233번 소망 홍기표. 정의로운 당신은 오늘 무슨 생각을 하시나요? 많은 사람들은 나를 기억하고 생각해주는 당신을 그리워하고 미래에 보면은 차이는 없지만 다홍치마 당신을 노래하네. 다가오는 4월은 나에게는 희망을, 당신에게는 비례사랑 친구가 되기를 바라네.
국민행복 5,000가지 2234번 마스크 소망 홍기표. 새빛이 들어오는 아침에 맑은 물, 따뜻한 물을 마시고 입을 즐거워서 콩, 두부, 계란, 고기, 돼지를 친구하며 입술을 비벼대네. 코를 찌르는 콩기름, 돼지기름 나를 고지혈에 집어던지고 멀리서 바라보던 입과 코 가리는 그대는 마스크 친구가 되네. 친구 찾아서 강남 약국 마트에는 친구가 없고 소개도 안 하며 무관심이네. 내 스타일은 강남 스타일 딱 하나뿐인데 어디로 숨었는지 알 수 없어서 가슴만 불이 타네. 국민행복 5,000가지 2235번 한국인 소망 홍기표. 위대한 민족 끈기로 이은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인의 한반도 삼천리 한민족 1억 인구는 세계 평화를 위해 기여하는 민족이네. 코로나19는 시험대로서 우리는 당나라를 지금도 지배받고 착한 백성으로 살고 있네. 친구는 어려울 때 힘이 되는 것이고 우리는 나은 나라, 사랑으로 포옹하는 나라네. 5천만 대한민국은 말과 몸으로 하나 되어 참여하는 당신이 참 좋다. 내일은 해가 뜨고 석양의 황금노을이 우리들 마음에 풍성히 비추이네.